자, 이제 건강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보살님, 아무리 돈을 벌고 명예를 얻어도 건강 잃으면 다 소용없습니다. 12월 건강, 절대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. 첫째, 수분 대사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정해월은 물의 기운이 강한 달입니다. 물이 좋은 면도 있지만 과하면 독이 됩니다. 특히 닭띠는 원래 금기운이라 물과 상극입니다. 증상으로는 부종, 소화불량, 설사, 비뇨기 문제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특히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얼굴이나 발이 붓는다면 절대 가볍게 넘기지 마시고 병원 가십시오. 그리고 12월에는 술을 조심하셔야 합니다. 평소에 주량이 좋으셨던 분들도 12월만큼은 반주 한 잔도 조심하십시오. 술은 습기를 만듭니다. 몸에 습기가 차면 모든 병이 시작됩니다. 둘째, 관절과 허리를 조심하십시오. 금기운과 물기운이 만나면 관절에 문제가 생깁니다. 특히 무릎, 허리, 어깨. 이 세 부위가 취약합니다. 12월은 날씨도 추워지는 시기입니다. 보온을 철저히 하시고 무리한 운동은 피하십시오. 특히 등산이나 무거운 것을 드는 일은 가급적 자제하시고 스트레칭으로 가볍게 몸을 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.